안녕하세요. 바르다성형외과 이은상 원장입니다. 일반적으로 수술을 하고 나서 그 조직이 안정화되고 안에 있는 속살까지 낫기까지를 일 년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최소한 일 년을 지나야 재수술을 했을 때 결과도 더 안정적이고 회복 기간도 더 짧고, 근데 다만 이제 재수술을 하게 되는 원인들이 다양한데, 뭐 염증이 나서 재수술을 하는 경우다 그러면은 일 년을 기다릴 필요는 없어요. 그 전에라도 염증 치료를 먼저 하는 목적으로 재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술을 하게 되는 거고, 그 외의 경우들은 대개는 일 년 이후에 뭐 이 년이 됐든 삼 년이 됐든 그 이후에 하는 것이 더 결과도 좋고 시간을 그렇게 두는 게 안정적입니다. 어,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근데 있으면 좋은데 없다라고 해도 어, 현재 그 상태를 가지고 어, 예전에 이 수술하기 전에 어땠을지 좀 예측도 해볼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상관은 없다. 네. 사실 특별한 검사는 필요 없습니다. 뭐 안면부 씨티, 그러니까 코에 씨티를 찍어서 보형물의 위치나 보형물이 어떤 보형물인지 내지는 자가조직인지 실리콘인지 그런 걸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, 굳이 없다 하더라도 진찰로, 그러니까 촉진, 만져보고 그러면 이제 보형물이 어떤 재질인지 그리고 어떤 게 문제가 돼 있는지 어느 위치 정도까지 있는지 예측이 되거든요. 사실 그거는 근데 좀 경험이 좀 쌓여야 어, 할 수 있는 거긴 해서, 어, 근데 뭐 어쨌든 씨티나 엑스레이를 반드시 꼭 찍어야 재수술을 할 수 있다? 절대 그건 아닙니다. 어, 그렇죠. 사실 흉터는 수술해놨기 때문에 흉터는 있는 건 당연하고, 피부 얇은 분들도 너무 많죠. 반대로 피부가 너무 얇아서 이번에 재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것이고, 그러니까 피부가 얇다고 재수술을 못하는 게 아니라 고려해야 될 어떤 조건 중에 하나죠. 피부가 두꺼운 분이냐 얇은 분이냐 뭐 그런 것 같아요. 흉터가 어느 위치에 있느냐. 사실 그러면 안 되는데 예전에는 제가 어떤 경우도 봤냐면 흉터가 이 코끝에 절개 흉터가 있는 경우를 봤어요. 사실 굉장히 놀랐는데 몇십 년 전에 했다고 하더라고요. 우리나라에서 배운 적도 없고 상상도 못한 방법인데, 그러니까 그런 어떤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개는 코 수술의 흉터는 이 코 속이나 가운데 비주 쪽에 있기 때문에 그게 뭐 흉터 때문에 수술을 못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. 딱히 그러진 않은데 뭐 결국 보형물은 둘 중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. 하나는 실리콘, 하나는 고어텍스. 어, 근데 저 같은 경우 고어텍스를 아예 쓰질 않아요. 보형물 중에서는 저는 실리콘을 선호하고 실제 대부분들 실리콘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왜냐면은 어떤 상황이 돼서 또다시 재수술을 하고, 하게 되었을 때 제거하기가 편하거든요. 다만 이제 고어텍스나 움직이지 않는 데 유리한 보형물들을 반대로 얘기하자면 피부하고 조직과 유착이 심해요. 그래서 재수술할 때 제거하기가 좀 꽤 힘든 경우가 많단 말이죠. 그래서 어느 것이 적합하냐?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저는 실리콘이 적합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우선은 저는 재수술 환자분들이 상담을 오게 되면, 예를 들어 저한테 첫 번째 상담이다 그러면 저는 다른 데도 상담 받아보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리고 다른 데 갔다가 오신 분들이 저한테 오면 이제 저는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는데, 선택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는 되고 뭐는 안 되고를 객관적이고 정확하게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돼요. 근데 다 된다, 다 잘 된다, 이번엔 하면은 이제 끝이다, 사실 그런 병원일수록 좀 의심해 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거든요, 선택하는 데 있어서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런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말하는 경우가 많아서 실제로 안 되는 것도 많거든요. 내지는 아예 안 하는 게 더 유리할 때도 있어요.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줄 수 있고, 그게 바로 이제 경험에서 녹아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병원을 저는 찾아가서 하는 게 맞다라고 어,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예. 어, 그렇진 않습니다. 근데 이제 부작용의 종류가 있죠. 뭐 보형물이 틀어졌다, 어, 내지는 보형물이 너무 움직인다, 아니면 보형물의 어떤 말단부가 다듬질이 좀 덜 됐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뭐 충분히 재수술을 할 수가 있고, 근데 이제 그 부작용 중에 보형물로 인한 염증이 있었다, 그런 경우에는 그 재수술을 할 때 있어서도 어, 이번에 보형물을 좀 안 하는 쪽으로 한다라든지 좀 방법을 달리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부작용이 있다고 해서 못하는 게 아니라 부작용의 종류가 뭐냐에 따라서 어, 할 수가 있고, 또 안 하는 게 낫고, 내지는 뭐 다른 방법을 하는 게 낫고, 좀 다양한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제 생각에는 좀 비슷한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아무래도 한번 해놓은 조직이다 보니까 회복 기간은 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붓기가 더 심하다라기보다 붓기는 다 있어요. 다 있는 건데 붓기가 빠지는 기간이 뭐 첫 수술보다 좀 길어질 수 있다라든지, 멍이 빠지는 게 좀 길어, 길어질 수 있다라든지 그런 것들의 차이이지 붓기만 더 심하진 않아요. 네. 어, 네. 할 수 있는 케이스가 있고 할 수 없는 케이스가 있습니다. 원래도 들린 코였는데 첫 번째 수술에서 그 들린 코 교정을 안 한 거죠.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재수술하면서 짧은 코 교정, 즉 그러니까 이제 코 길이 연장이라고 하거든요. 그렇게 하면 되는데, 문제는 들리지 않았던 코였는데 첫 수술 이후에 시간이 흐르면서 들려지게 된 상황, 그게 이제 대개는 구축코라고 하고, 그런 경우에는 이제 고려해야 될 부분이 많아요. 피부의 두께나 수술 후에도 수개월간 또 구축 예방약도 먹어야 되고, 대신 그래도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가능한 경우도 있고 한계가 있는 경우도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